어린 시절에 저도 영어를 처음 했을 때 많은 포기의 순간들이 있었고 위기의 순간들이 있었어요. 공부를 했지만 시험만을 위한 공부가 아닌가라는 고민도 했었고, 문장을 만들었지만 이 문장이 맞는지 그리고 진짜로 쓰이는지에 대한 고민도 있었고, 말로 뱉었을 때 원어민이 알아들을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수준인지에 대한 고민을 항상 해왔던 것 같습니다. But practice makes perfect. 그런 위기가 있을 때마다 저도 제 grammar skill 아니면 뭐 speaking skill들을 엄청 연습을 했었고요. 그 결과 어학원을 하고 있고 케이블 티비에 출연도 하고 그리고 기업체에 출강을 보내드리면서 제 기준에는 그래도 좋은 인생을 이루고 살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 저의 강의에서 알려드리는 이 원리들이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 알고 나서 이 수강생은 처음에 영어로 말을 하지 못했다가 테드의 강연자로까지 나선 경우도 있었습니다.
Recently in China, the protest against a particular Chinese
성인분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아이들, 학생들까지도 자기가 원하는 말을 영어로 말하면서 good speaking, 좋은 speaking을 통해서 아주 즐겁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못하는데 그게 진정한 영어 교육일까요? 시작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 분들, speaking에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올바른 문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은 저 데니엘과 함께 하세요. 미국, 유럽 아니면 여러분들이 영어권 국가 어디를 가셔도 항상 자신 있게 대화할 수 있도록 아주 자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